엄마, 무나물 며칠 먹을 수 있어?
응. 이건 볶으니까 한 삼, 사 일까지는 돼.
삼, 사 일?
응.
소금 이렇게 많이 넣어?
더, 더, 파 넣고.
이거면 돼?
응.
파도는?
응. 응. 더 물 조금만 집어넣어. 조금만. 좀 더.
왜 넣는 거야?
어, 됐어.
너무 뻑뻑해서?
어, 빡빡하고 들깨 들어가서 들깨 들어가면 좀 넣어야 돼.
다 됐네?
음, 다 됐어.
이러고 깨 넣으면 끝?
음,
어머, 진짜 간단하네?
음. 너는 할 줄 모르는 게 처음부터 물 조금 넣고 해. 그 들기름, 참기름, 아니 들기름.
참기름이야?
응, 그거 깨 좀 넣어.
됐지?
응, 끝.
엄청 간단해.
그래 간단해.
대박. 어, 너무 맛있겠다. 난 이게 제일 좋아. 난 이게 제일 좋아. 소화도 잘 되고.
응. 무가 그렇게 좋지.